Hello everyone. 자, 요한복음 십일 장 자, 사십오 절부터 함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plot to kill Jesus. 자, 예수를 죽이기 위한 뭐 음모, 계획, 어, 그런 말이죠. Therefore, many of the Jews who had come to visit Mary and had seen what Jesus did believed in him. 자, 그러므로, 그러므로라고 이제 문장이 시작하는 것은 바로 그 전 본문의 내용이 예수님께서 무덤에 안치되었던 나사로의 시신을 어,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켜 살리신 것이죠. 그래서 나사로의 시신이 무덤에서 나와서 나사로가 살게 되었다라는 그, 그 광경을 모든 사람들이 지금 어, 목격한 거예요. 그러므로 many of the Jews, 많은 유대인들이 who had come to visit Mary, 자, 마리아를 위로하러 방문했던 어, 방문했던 많은 사람들, and had seen what Jesus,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을 보았던, 그래서 마리아를 어, 위로차 방문했던, 조문하러 왔던 많은 유대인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는 이 목, 광경을 목격한 그 많은 유대인들이 believed in him, 예수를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But some of them went to the Pharisees and told them what Jesus had done. But some of them, 하지만 그들 중 어떤 이들은, 그들 중 몇몇은 went to the Pharisees, 그리고 바리새인들, 지도자들한테 갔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일러 바쳤어요. 보고한 것이죠. What Jesus had done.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예수님께서 이 하신 일을, 이 사건에 대해서 상세하게 이제 전달한 거죠. Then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called a meeting of the Sanhedrin. 그런 다음에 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called a meeting 하면은 미팅을 주선했다. 이제 미팅을 소집했다. 이제 산헤드린이라고 그 당시 이스라엘의 최고 회의 기관이었죠. 그 어, 산헤드린 공회 공회의 모임을 이제 주최하기 시작했, 주최했다, 소집했다. 자, what are we accomplishing? They asked. 자, 우리가 무엇을 성취하고 있습니까? 자, accomplish는 말은 완수하다. 뭔가 일을 완수하다 하면 어, 뭐, 뭐를 성취하다. 그런 뜻인데 우리가 무엇을 지금 성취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물었어요. Here is this man performing many signs. Here is this man. 여기에 이 남자가 있습니다. 많은 표적들을 행하는, 그렇죠? 많은 표적들을 행하는 이 남자를 어, 보십시오. 이런 뜻이죠.
If we let him go on like this, everyone will believe in him, and then the Romans will come and take away both our temple and our nation. 자, if we let him go on like this. 자, 만일 우리가 그가 이런 식으로 행하도록 내버려 둔다면, 자, 이런 식으로, like this, 이런 식으로 가도록 그를 let, let him 내버려 둔다면 everyone will believe in, 모든 자들이 그를 믿게 될 겁니다. And 그런 다음에, 그리고 나면 로마인들이 will come, 와서 take away, 가지고 갈 것입니다. 빼앗아 갈 것입니다. Both our temple and our nation. 우리의 성전과 우리의 국가를 둘 다 가져가 버릴 겁니다. 자, 이 종교 지도자들 또 정치 지도자들이 이 산헤드린 공회에 모여서 예수님을 놓고 지금 회의를 한 그 주된 내용은 이 자를 이대로 내버려두면 안 된다. 이거 큰일 나겠다. 우리 모든 유대인들이 다 이 사람을 메시아로 믿게 될 거다. 자, 원래라면은 이건 사실 좋은 소식이어야 되고 이 유대인들은 모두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에 이 메시아가 나타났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정말 기뻐해야 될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이 종교 지도자, 정치 지도자들은 이거를 고깝게 생각한 것이죠. 이걸 절대 좋게 생각하지 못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의 어떤 아, 기득권이 이제 사라지고 그들이 움켜쥐고 있었던 그 모든 권력, 그 지도력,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사라질 위기에 있었고, 또 그들은 이제 지금 이거를 이제 명분 삼아 이야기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뭐 정말로 자신들의 나라에 대한 어떤 충성심, 어, 애국심, 또는 뭐 성전에 대한 그런 굉장한 지대한 어, 그런 애정이 있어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이제 그들 사이에서 그냥 그냥 명분식으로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어, 안 된다. 이러다가는 소요가 일어날 것이고, 이 소식을 로마인들이 듣고 어, 로마 황제가 군사들을 보내서 어, 쳐들어와서 어, 우리의 모든 성전을 다 불태워버릴 것이고, 우리의 국가를 다시 어, 완전히 자신들의 손아귀에 움켜쥐, 이런 어, 헛된 망상과 뭐 걱정을 이제 하는 것이죠. 뭐 이것이 사실이었을지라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라는 어떤 그러한 생각이 들면은 예수님께 이제 순종을 하고 그분을 따랐어야 되는데, 아, 그들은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죠. 자신들의 어떤 유익과 자신들의 어떤 그런 기득권에만 이제 관심이 온통 쏠려 있었다라는 겁니다. Then Then one of them, named Caiaphas, 자, who was high priest that year, spoke up. You know nothing at all. 자, 그리고 나서 그들 중에 한 사람인, 자, 가야파라고, 가야파라, 가야바스라고 이름하는 이 한 사람. 이 사람이 또 누구였냐면, who was high priest, 그 해에 이제 대제사장이었던 이 가야바스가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너희들은, 당신들은 전혀 아무것도 모릅니다. You do not realize that it is better for you that one man die for the people than that the whole nation perish. 자, you do not realize. 당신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That it is better for you. 당신들에게 어, 유익이 된다는 말입니다. 뭐가 유익이 되냐면 한 남자가, 한 사람이 for the people, 사람들을 위하여 죽는 것이 나라 전체, whole nation, 나라 전체가 망하는 것보다 더 당신들에게 낫다라는 것을 당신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스는 예수를 처리해야 된다. 예수라는 이 사람을 희생시키고 우리 전 나라 전체가 원래 있었던 그런 모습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 더 낫다. 이런 결정을 사람들 앞에서 이제 공표하는 것이죠. He did not say this on his own, but as high priest that year, he prophesied that Jesus would die for the Jewish nation, and not only for that nation, but also for the scattered children of God, to bring them together and make them one. 자, he did not say this on his own. 자, 그는 이 가야파스라는 이 대제사장은 이 말을 하지 않았다. 자신의 스스로. 이, 이가, 이 사람이 한 이 발언은 그 자신에게서만 어, 나온 것이 아니다라는 식으로 지금 기록된 겁니다. 무슨 말일까요? But as high priest that year. 하지만 그 해에 대제사장으로서 그는 예언한 것이다. That Jesus would die for the Jewish nation. 뭘 예언했냐면 예수가 죽을 거라는 것을. 유대 국가를 위해, 이스라엘을 위해 예수가 죽을 거라는 것을 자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예언하게 된 것이다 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물론 이 공회에서 이 발언을 했던 이 가야바스라는 대제사장 자신은 어, 자신의 생각으로 충만해서 이런 발언을 한 것이지만 이제 하나님의 시각에서 봤을 때는 그가 이러한 발언을 한 것, 이스라엘 나라를 전체를 위해서 한 사람인 예수가 죽는 것이 낫다라고 한 이 말은 결국 하나님께서 어, 허락하시는 어떤 예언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발언하게 한 예언의 성격이 분명히 그 안에 담겨 있었다라는 겁니다. And not only for that nation, but also for the scattered. 자, 그 국가 이스라엘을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not only 뿐만이 아니라, but also 또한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to bring them together and make them one. 이스라엘 나라뿐만 아니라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그 모든 이들을 bring together. Bring together 이란 말을 어떻게 해석하면 뭐 단합시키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나라 그 주변 국가에 많이 흩어져 살고 있는 유대인 디아스포라들과 지금 이스라엘 나라 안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 이 모든 아, 이 국가의 이 사람들을 아, 단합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을 하나로 unify, 통일시키기 위해서 자, 이 자가 이 가야파스라는 대제사장이 예언하게 된 것이다. 그렇죠? 다시 한번 보면 이 나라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 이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서만이 죽으시는 것이 아니라 흩어져 살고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이게 이게 꼭 그러면 아, 유대의 디아스포라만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Children of God이라고 하니까 음, 이 해석을 좀 더 확대시키면 어, 이방인들까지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이방인들까지 흩어져 전 지구적으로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스라엘과 이 하나님의 흩어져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모두를 예수님의 이 희생을 통해, 예수님께서 이 죽으심을 통해 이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가 되고 단합되는, 그래서 구원을 받게 되는 그러한 예언을 지금 이 가야바스가 은연중에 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So from that day on, they plotted to take his life. 자, so 그래서 그날 이 회의가 열렸었던 이날로부터 그 유대인들, 그 종교 지도자들이 plotted, 자, 계획을 세웠다. 음모를 꾸몄다. To take his life, 그의 생명을 가져가기로, 예수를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자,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라는 뜻이죠. Therefore, Jesus no longer moved about publicly among the people of Judea. 자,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moved about, 다니지 않으셨다. 공식적으로, 공공연하게 among the people of Judea. 유대 땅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사람들 그 사이로 어, 공식적인 그 사역을 하지 않으셨다. 공식적으로 사람들 다 볼 수 있게끔 다니지 않으셨다. 자, 이 공회가 어, 이들의 처소에서 따로 열렸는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다 이 공회의 이 이야기를 다 알고 계셨던 거죠. 내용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자신을 본격적으로 죽이려고 이제 계획한 것을 아시고 더 이상 어, 이렇게 공공연하게 눈에 띄게 다니지 않으셨다라고 지금 기록한 겁니다. Instead, he withdrew to region near the wilderness to a village called Ephraim. 자, 대신에 예수님께서는 어, withdrew란 말은 이제 이렇게 음, 뭐 여기서는 떠나셨다. 어, 이 유대 땅에서 나와서 이제 다른 곳으로 이렇게 떠나셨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지역으로 어, 떠나셨어요. 그 지역이 near the wilderness, 광야 근처에 있는 지역으로 어, 떠나셨어요. To a village called, 그리고 그 마을에, 그 지역에 있었던 그 마을의 이름이 어떻게 불리고 있냐면 에브라임, 에프라임, 에브라임이라고 불리는 이 마을로 어, 가셨다, 떠나셨다. Where he stayed with his disciples. 자, 이 에브라임, 에브라임이라는 이 마을을, 이곳에서, 이곳은 어디냐면 그가 그의 제자들과 머물렀다라는 뜻이에요. 이 마을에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따로 시간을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When it was almost time for the Jewish Passover, many went up from the country to Jerusalem for their ceremonial cleansing before the Passover.
When it was almost time. 자, 거의 시간이 되었을 때, 자, 유월절, 유대인의 최고의 명절인 유월절의 명절이 거의 되었을 때, many went up. 많은 사람들이 올라갔어요. From the country. 그 나라에서, 이스라엘 나라에 많은 사람들이 방방곡곡에서 올라갔어요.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수도였기 때문에 올라갔다는 표현을 쓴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많은 사람들이 각 지역에서부터 올라갔어요. For their ceremonial cleansing. 그들의 정결 예식을 위해서. 그렇죠? 이제 이 유월절 명절 동안에 성전에서 이제 희생 제물을 올려드리면서 속죄를 빌고 기도하고 어쨌든 그래서 그래서 그들이 이제 어, 그들의 죄가 이제 씻겨지는 그 정결 예식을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다 올라갔다는 거죠. Before the Passover, 유월절이 되기 전에. 자, 유월절이라는 명절 기간은 어, 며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그 명절을 지키려고 이미 그 전에 예루살렘에 다 올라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They kept looking for Jesus. As they stood in the temple courts, they asked one another, "What do you think? Isn't he coming to the festival at all?" 자, 그들이, 자, 여기서의 그들이라면 유대인들, 그렇죠? 방방곡곡에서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을 겁니다. 이스라엘 모든 유대인들이. 그래서 유대인들이 kept looking for, 자, 찾, 찾고 있었다. 계속 kept looking, 계속 찾고 있었어요. 예수라는 사람을. And as they stood in the temple court. 자, 그리고 그들이, 유대인들이 성전에 서 있을 때 그들이 서로에게, one another, 서로에게 물었어요. What do you think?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Isn't he coming to the festival at all? 그가, 예수님이, 예수라는 사람이 그, 어, 이 명절에, 이 명절을 지키려고 전혀 오지 않겠습니까? 예수란 사람이 어, 이 명절 지키려고 예루살렘으로 어, 다시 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서로 서로 이제 궁금해서 질문한 거죠. But the chief priests and the Pharisees had given orders that anyone who find, found out where Jesus was should report it so that they may arrest him. 자, 하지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had given orders, 지시를 내렸다. 명령을 내렸다. 유대 사회 전체에 이제 어, 방을 붙인 거죠. 그래서 지시를 내렸어요. That anyone who found out, 자, 누구든지 발견하게 되면 Where Jesus was. 예수가 어디에 있었는지를 찾게 되는 누구든지 should report it. 그 사실을 보고해야만 한다. 라고 이제 지시를 내린 거예요. So that they may, they might arrest. 그래서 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바리새인들이, 대제사장들이 might arrest him. 그를 체포할 수 있도록. 그렇죠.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를 죽이려는 그 음모를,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이제 이 소식을 모두에게 전달해서 얼마나 예수를 사람들로 하여금 오해하게 만들었겠습니까? 이 사람은 메시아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고 어, 이 사람은 정말 죄인, 죄인이다. 어, 우리, 우리 이스라엘 나라의 국가에 하등 도움이 안 되는, 우리 해를 끼치는 어, 가짜 메시아, 자칭 메시아, 이단 종교 어, 수괴, 어, 이 사람을 우리가 잡아들여야 된다. 이런 식으로 아마 아, 소식을 다 알렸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자, 긴 시간이었지만 어쨌든 여기까지 아, 요한복음 십일 장 아, 공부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십이 장으로 함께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